네, 반갑습니다. 전략가 제갈 공명입니다. 일단 어, 무브먼트 물려 계신 분들만 오늘 제 영상 보시면 돼요. 자, 무브먼트 특히나 트럼프 일가들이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 얘는 뭐 세력하고 다 같이 물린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잘 보세요. 자, 여러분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마지막 방법일 수도 있으니까 좀 제발 집중하시고, 일단 이렇게 영상 클릭한 것 자체가 여러분들 우연 아닐 수도 있어요. 오늘만큼은. 자, 전 지금부터 영상 보시는 모든 저희 구독자분들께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도록 할게요. 공평하게. 자, 여러분들 판단 잘 하시길 바라면서 다시 우리 무브먼트가 시세가 좀 올라와 주려면 여러분들 뭐가 있어야 되죠? 뭐가? 어, 매수세라는 게 있어야 돼. 자, 이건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재단 측에서 시동이란 걸 걸어줘야지 개미들이 올라탈 수 있는 첫 번째 발판이 완성이 됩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말도 안 되는 매수건을 또 띄우면요, 거기에 또다시 속아서 개미들이 올라타기 시작을 해요. 학습이 안 된 건지 모르겠지만. 자, 이 고점에 여러분들 물량 그대로 덤핑한 다음에 그대로 떡락을 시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여러분들. 자, 잘 보세요. 자, 세력들이 나간다면 언제 나가겠어요, 여러분들? 어, 요 정도 선상에 나가려고 노력을 하겠죠. 머리 부근. 자, 여러분들 언제 나가고 싶어요? 저 마음 같아서는 약 올라서라도 막 더 위에 나가고 싶겠지만 내가 무조건 최고가에 매도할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로 위험한 착각 코인 하시면서. 자, 여러분들 어깨 부분에 나가는 게 맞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롱런할 수 있는 방법인데, 그러려면 머리 부분에 대한 금액을 산출해낸과 동시에 오차 범위를 계산해서 도대체 간에 이 무브먼트 총 유통량 대비 어디가 어깨 금액이냐를 알아내는 게 현재 상황에서는 가장 중요하고 가장 어려운 일이겠죠. 근데 여러분들 이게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자, 보세요. 자, 시동이 걸려야 된다고 했잖아. 시동이. 그리고 또 뭐가 있어야 된다고? 어, 매스컴도 한몫 해줘야 돼요. 자, 이거 이미 같은 날로 다 정해져 있습니다. 이미 같은 날로 관련 보도 자료까지. 근데 중요한 게 일정이, 일정 자체가 여러분들 얼마 안 남았어요. 자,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잘 보세요. 여러분들 진짜 대응 잘 하셔야 됩니다. 자, 네모만 기억을 하세요. 딱 복잡할 거 없고 딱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시는데, 어, 제가 오늘 영상 보신 모든 분들에게 무브먼트의 어깨 부분의 매도 타점을 그 어떤 조건도 없이 그대로 공유해 드릴 거야. 그냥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무료 나눔 해드릴 거야. 근데 다만 걱정인 게 뭐냐, 제가 저번에도 다른 영상 이렇게 찍으면서, 자, 예를 들어서 뭐 만 원에 매도 한번 해보세요 라고 했더니 어떻게 됐죠? 어, 방송사에 했다가 유튜브 측에서 제 거 채널에 그대로 제재 들어오더라고. 이거 그냥 말했다고. 자, 그래서 방법이 없는 건 아니에요. 방법이 없는 건 아닌데 나 진짜로 급해, 나 진짜로 나가야 될 상황이라고 하신 분들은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황이 상황인지라 어 이거 정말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거든요. 제가 좀 급히 정리하고 메모장에 적긴 했는데 진짜 제 개인 핸드폰인데, 대신에 여러분들 지켜야 될 거 무브먼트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할게요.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은 일절 금지. 왜냐면 이분 한 분 한 분들께 제가 다 답변을 해드릴게요. 왜냐면 일정이 진짜 얼마 안 남아서 그래요. 자, 아래 번호로 무라고 한 글자만 보내세요. 다 적을 필요도 없어요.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대로 보내시면 돼요. 어차피 무음으로 해놓고 있으니까 상관없고 말씀드린 대로 무료입니다. 무료. 여러분들 마지막 방법이에요. 자, 아래 번호로 무 한 글자만 보내면 되신데 저는 여러분들 간단하게 매도 타점만 딱 보내드릴 거예요. 매도 타점만. 저랑 더 이상 티키타카 할 필요도 없고 뭐 사연을 구구절절 적을 필요도 없습니다. 특히나 무브먼트 같은 경우는 다 물린 지점이 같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잘 보세요. 차트가 기습적으로 치고 올라갔다가 내리 꽂을 겁니다. 말 그대로 기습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눈으로 보면서 거래를 한다? 말도 안 돼. 현실 불가고. 자, 안 돼요. 정수리. 마음은 알겠는데 정수리 안 됩니다. 그렇다고 지레 겁먹고 밑에서 조금 반등 왔을 때 <gasps> 털지 마시고. 여러분들 버틴 세월이 얼마인데 손절을 왜 봐. 손절을 보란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어깨부의 매도 이양만 한번 해보세요. 왜냐하면 이 구간이요. 어, 무조건 그 사이를 지나쳐야 되는 관통 구간이라고 하거든요. 이걸. 이 금액대는 무조건 지나가야 된다는 거. 자, 지금 제가 말을 못하니까 너무 답답한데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이 금액보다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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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게 이 매도 타점이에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까지 떠먹여 들었는데도 아, 나 귀찮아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하시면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들 돈 관리 문제예요. 자, 여러분들 조만간 아래서 위를 보면서 와, 나도 매도 예약이라도 한번 해볼걸. 매도 예약이라도. 여러분들 매도 예약이 어려운 일이에요. 막 돈 돈 여러분들 맨날 코인 사면 저 정수리에 걸어놓은 게 매도 예약 아닙니까? 어. 자, 여러분들 잘 선택하시는데 제가 영상 초반에 뭐라 그랬죠? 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공평하게 기회를 드린다고 했죠. 자, 전 충분히 드리는 것 같고 이 상황 속에서 방법까지 마련을 해드렸어요. 맞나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나 번호를 못 외울 상황이야 라고 하신 분들도 계시잖아. 자, 이분들은 지금 보세요. 지금 영상 밑에 더보기 한번 눌러보세요. 영상 밑에 보면 더보기라고 좀 진하게 글씨 보일 거야. 세 글자. 자, 그것만 눌러도 첫 번째 줄에 문자 보내기 링크 있을 거예요. 그거 클릭하면 일, 이 초 있다가 제갈공명 문의합니다 뜰 거예요. 그대로 보내면 돼요. 뭐 적을 필요도 없이 없이 무브먼트밖에 문자 받는 거 없습니다. 어, 자, 제가 말씀드린 금액에 매도약 하신 분들은 단연컨대 무브먼트에서 빠져나오게 되실 거예요. 무조건 빠져나오게 되실 건데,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코인판에서 지금 어디로 시선을 돌리는 게 가장 적합할지 이 부분까지 같이 팩트체크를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뭐였죠, 여러분들? 무조건 정보하고 타이밍이라고요, 여러분들. 자, 지금 어, 대량 buyback을 준비 중인, 자, 이 많은 buyback을 그리고 통째로 소각하겠다는, 자, 이러한 걸 준비하고 있는 종목들도 존재합니다. 자, 코인 호재 중에 가장 큰 호재가 buyback하고 소각 이슈거든요. 자, 우리 말하는 흔히 코인 졸부라고 있죠. 자, 정확히 이 시기 때 가장 많이 나타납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안 되란 법도 없습니다. 자, 정확히 일정이 이미 나와 있어요. 자, 제가 여기서 이거를 그대로 노출 못하는 건 좀 이해해 드리는데 이때부터 아마 buyback 시작이 될 건데, 여러분들 기존 buyback 같은 경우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를 여러분들이 미리 좀 알아야 돼요. 어, 도대체 buyback이 도대체 어떤 거인지. 자, 여러분들 어, 재단 측에서 자기 어, 코인을 사서 그대로 소각을 시킨다는 거는 호재 중에 호재인 거고, 자, 재단 측에서 실제 공식 문서까지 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어, 지금 영상 보시는 거 여러분들 우연 아닐 수도 있어요. 자, 정말로 우연 아닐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어, 이런 정보와 타이밍을 알면서도 그냥 지나치시는 게 더 위기일 수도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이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이것을 보고 가는 거고, 그냥 초반에 말씀드렸죠. 계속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겠다. 자, 저한테 여러분들한테 퍼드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은 제가 다 쫙쫙 빼서 퍼드린 것 같습니다. 그죠? 이 기회마저 여러분들이 놓치신다라면은 안 되는 거고, 특히나 아까 좀 물려있는 종목들, 자, 그런 종목은 고르지 말라는 거예요. 어떠한 정보가 준비가 되어 있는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을 골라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잘할 수 있어요. 정말 안전하게 잘할 수 있으니까 제발 여러분들이 이런 여러분한테 왔던 기회를 발로만 안 찼으면 좋겠습니다. 자, 집중해서 어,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 또다시 좋은 정보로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 자, 이거 방, 방송 찍고 편집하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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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올리면은 세네 시간이 넘게 걸리거든요. 영상 하나 찍는데. 자, 그 전에 제가 그냥 운영하는 채팅방입니다. 였다가 무조건 미리 내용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순서 잘 기억하시고 이 모든 내용들 여기다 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나도 이런 채팅방에 영상 맨날 찾아보기도 힘들고 어떻게 굴러가는지 좀 보고 싶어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다 초대해 드릴 거야. 어. 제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고 어떤 게 문제가 있고, 자, 이런 건 조심해라, 저런 건 괜찮다, 정확히 좀 말씀드릴 테니까 제발 혼자 하지 마시고 모르시면 제발 좀 물어보시라고 여러분들. 어, 일 벌리고 물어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잘할 수 있으니까요. 어, 꼭 필요하신 분들도 아래 번호로 어, 간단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